만약 전쟁이 하늘에서만 벌어진다면 땅도 없습니다. 바다도 없습니다. 탱크도 필요 없고 군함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공중전만으로 승부를 낸다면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1991년 걸프전, 미국은 이라크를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의 진짜 주인공은 지상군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이었습니다. 미국 F-15 이글 전투기는 이라크 전투기 36대를 격추했습니다. 피격 0대. F-117 나이트호크 스텔스 폭격기 8대는 이라크 방공망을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100대의 전투기 편대가 해야 할 일을 단 8대가 해냈습니다. 이라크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투기 소리는 들리는데 레이더에 안 잡힌다. 이게 기술의 차이입니다. 1982년 베카계곡 공중전, 이스라엘 전투기 대 시리아 전투기. 결과는 82대 0. 이스라엘이 시리아 전투기 82대를 격추했고 이스라엘 전투기는 단 한 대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숫자가 아닙니다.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2026년 지금은 어떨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어떤 나라는 전투기를 368대나 보유했습니다. 하지만 그중 300대는 1960년대 골동품입니다. 실제로 현대전에서 쓸 수 있는 전투기는 20대도 안 됩니다. 반대로 어떤 나라는 39대밖에 없지만 그 39대가 368대 전체를 상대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나라는 833대를 보유했다고 자랑하지만 실제 최신 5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28대밖에 없습니다. 목표는 150대였는데 말이죠. 또 어떤 나라는 240대밖에 없지만 실전 경험이 압도적이고 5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50대나 보유해서 중동 전체를 상대할 수 있습니다. 숫자에 속지 마십시오. 1960년대 미그 21 전투기 100대와 2020년대 F-35 스텔스 전투기 한 대가 싸우면 어느 쪽이 이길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F-35 한 대가 압승합니다. 왜? F-35는 50km 밖에서 적기를 탐지합니다. 미그 21은 30km까지 못 봅니다. F-35는 레이더에 안 잡힙니다. 미그 21은 레이더에 훤히 보입니다. F-35는 120km 사거리 미사일을 쏩니다. 미그 21은 8km 사거리 미사일밖에 없습니다. 미그 조종사는 F-35를 보지도 못하고 뭔지도 모르는 미사일에 맞아 격추당합니다. 100대가 출격해도 마찬가지입니다. F-35 10대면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현대 공중전의 현실입니다. 오늘 2026년 공군력 순위 탑10을 공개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순위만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각 나라가 보유한 전투기의 실제 성능, 역사적 전투 사례, 스텔스 기술의 위력, 조종사 훈련 시간의 차이, 그리고 왜 숫자가 아니라 질이 중요한지, 하늘에서 가장 강한 나라는 어디인지 지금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하늘의 전쟁이 바뀌고 있습니다. 2022년 2월 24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전 세계는 러시아의 압도적인 군사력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우크라이나 상공에 작은 무인기 한 대가 떠올랐습니다. 터키제 바이라크타르 TB2 드론, 날개 길이 12m, 승용차만한 크기입니다. 이 드론이 50억 원대 러시아 탱크를 파괴했습니다. 러시아 대공방어망은 이 드론을 잡지 못했습니다. 드론이 작고 낮게 날아서 레이더가 새처럼 착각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 드론으로 러시아 탱크, 장갑차, 보급 트럭을 수백 대 파괴했습니다. 전쟁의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미국은 더 강력한 드론을 이미 가지고 있었습니다. MQ-9 리퍼, 별명은 하늘의 암살자입니다. 이 드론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하늘에 24시간 떠 있을 수 있습니다. 24시간입니다. 조종사는 교대하지만 드론은 계속 날아다닙니다. 높이는 15,000m, 여객기가 나는 높이입니다. 땅에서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무장은 헬파이어 미사일, 일명 지옥불입니다. 이름처럼 목표물을 지옥으로 보냅니다. 가격은 대당 150억 원, 비싸지만 값어치를 합니다. 미국은 이 드론으로 중동에서 핵심 표적을 제거했습니다. 2020년 이라크 바그다드 공항, 이란 혁명수비대 거셈 솔레이마니 사령관이 차량으로 이동 중이었습니다. 상공 10km 위 MQ-9 리퍼가 떠 있었습니다. 솔레이마니는 몰랐습니다. 미사일 발사, 솔레이마니 사망. 더 무서운 건 조종사 위치입니다. 미국 네바다주 공군기지, 지구 반대편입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중동 하늘을 날아다니는 드론을 조종하고 저녁에 퇴근합니다. 전쟁이 아니라 출퇴근입니다. 그런데 미국 드론이 너무 비쌉니다. 대당 150억 원. 그래서 값싼 드론이 필요했습니다. 여기서 중국이 등장합니다. 윙롱2, 중국제 공격 드론입니다. 가격은 대당 30억 원, MQ-9 리퍼의 5분의 1 가격입니다. 그래서 중동 국가들이 대거 구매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이집트, 파키스탄. 싸고 좋으니까 잘 팔립니다. 2019년 리비아 내전, 터키가 지원하는 세력 대 아랍에미리트가 지원하는 세력. 하늘에서는 바이라크타르 TB2 대 윙롱2, 드론 대 드론 전쟁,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란은 더 극단적으로 갔습니다. 샤헤드 드론, 자폭 드론입니다. 가격 대당 2천만 원. 여러분이 사는 중형차 가격입니다. 폭약을 가득 싣고 목표물에 그냥 박아버립니다. 일회용입니다. 쓰고 버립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공격에 이 드론을 수천 대 사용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발전소, 변전소, 민간시설 공격, 값싸게 대량으로 마트에서 휴지 사듯이 드론을 삽니다. 드론 시대가 왔습니다. 그렇다면 전투기는 이제 끝난 걸까요? 아닙니다. 드론의 한계가 명확합니다. 첫째, 속도. 바이라크타르 TB2 최고 속도는 시속 220km, 고속도로 과속 수준입니다. MQ-9 리퍼는 시속 400km, 기차 속도입니다. 전투기는 F-35 최고 속도는 시속 1930km, 서울에서 부산까지 12분이면 갑니다. F-15 최고 속도는 시속 3000km, 서울에서 부산까지 7분입니다. 비교가 안 됩니다. 둘째, 고도. 드론은 높아야 15,000m, 전투기는 2만 m 이상. 전투기가 위에서 드론을 내려다봅니다. 독수리가 쥐를 보듯이. 그리고 미사일 한 방, 드론 격추. 셋째, 무장. 드론은 고작 미사일 4발, 전투기는 미사일 8발에 폭탄 수톤. 중학생과 성인 보디빌더가 싸우는 격입니다. 넷째, 생존성. 드론은 대공포 한 방이면 떨어집니다. 종이 비행기처럼. 전투기는 플레어를 뿌려 미사일을 속이고 chaff를 뿌려 레이더를 교란하고 전자전 장비로 적 레이더를 마비시킵니다. 싸움이 안 됩니다.
다섯째, 제공권. 드론은 제공권을 장악할 수 없습니다. 전투기만이 하늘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이 유명해진 이유? 러시아 공군이 제공권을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러시아가 제공권을 완전히 장악했다면 우크라이나 드론은 이륙하자마자 격추당했을 겁니다. 드론은 보조 무기입니다. 맛있는 반찬입니다. 전투기는 주력 무기입니다. 밥입니다. 반찬만 먹고 배부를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2026년 공군력 순위 탑10을 공개합니다.
10위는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는 유럽의 중견 강국입니다. 지중해 한가운데 위치한 반도 국가입니다. 이탈리아 공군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꾸준히 현대화를 진행했습니다. 이탈리아 공군은 F-35와 유로파이터 타이푼을 동시에 운영합니다. 특히 F-35는 미국, 영국과 함께 자체 조립 라인을 보유한 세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탈리아는 F-35B 수직이착륙형도 운용합니다. 수직이착륙이란 헬리콥터처럼 제자리에서 위로 뜨고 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활주로가 필요 없습니다. 항공모함 카부르에서 이착함이 가능합니다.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이탈리아, 독일, 영국, 스페인이 공동 개발한 전투기입니다. 최고속도 마하 2.0 슈퍼크루즈 능력을 갖췄습니다. 엔진 애프터버너 없이 초음속 비행이 가능합니다. 이탈리아는 이 전투기로 리비아 내전과 아프가니스탄에서 실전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탈리아는 나토 회원국입니다. 나토는 북대서양 조약기구입니다. 미국과 유럽 30여 개국이 가입한 군사동맹입니다. 이탈리아는 유럽 방위체계의 핵심 축입니다. 9위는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교차로입니다. 수도 앙카라, 최대 도시 이스탄불이 있습니다. 과거 오스만 제국의 후예입니다. 튀르키예는 왜 공군의 강점을 뒀을까요? 지리적 위치 때문입니다. 북쪽으로 러시아, 남쪽으로 시리아와 이라크, 서쪽으로 그리스와 국경을 맞댑니다. 사방이 적입니다. 육군만으로는 방어가 불가능합니다. 공군이 필수입니다. 튀르키예 공군은 F-16을 200기 이상 운영합니다. 나토 회원국 중 미국 다음으로 많습니다. 그리스와 국경 분쟁 시 양국 모두 F-16을 출격시켜 대치한 적도 있습니다. 같은 전투기끼리 맞선 것입니다. 2015년 11월 튀르키예 F-16이 러시아 Su-24를 격추했습니다. 시리아 국경을 침범했다는 이유였습니다. 러시아는 맹렬히 항의했지만 튀르키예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튀르키예는 현재 자체 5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 중입니다. 이름은 KAAN입니다. 2030년 실전 배치가 목표입니다. F-35 구매가 무산된 뒤 독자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튀르키예는 미국 무기에 의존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8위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제로센 전투기로 유명했습니다. 태평양 전쟁 초반 미군을 압도했습니다. 하지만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이후 일본은 평화헌법을 제정했습니다. 군대가 아닌 자위대만 보유합니다. 하지만 자위대는 사실상 군대입니다. 일본 항공자위대는 F-35를 아시아에서 가장 많이 보유했습니다. 2025년 기준 약 50기 이상입니다. F-15J도 200기 가까이 운영합니다. 일본은 F-35를 자체 조립합니다. 미쯔비시 중공업 나고야 공장에 최종 조립 라인이 있습니다. 한국, 일본, 호주만 아시아에서 F-35를 보유합니다.
일본은 F-15J를 개량해 현대화하고 있습니다. AESA 레이더와 최신 미사일을 장착합니다. 중국 J-20에 대응하기 위해서입니다. 일본은 6세대 전투기도 개발 중입니다. 영국, 이탈리아와 공동 개발합니다. 이름은 GCAP입니다. 2035년 배치가 목표입니다. 10위부터 8위까지 이들은 모두 F-35를 보유했습니다. 이제 공군력의 기준은 스텔스 전투기 보유 여부입니다.
7위부터 5위, 이제부터는 진짜 공군 강국들입니다. 7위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독자적인 공군력을 추구합니다. 미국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프랑스 공군은 라팔 전투기 225대를 운용합니다. 라팔은 프랑스어로 돌풍이라는 뜻입니다. 라팔은 100% 프랑스 기술로 만들어졌습니다. 프랑스 다쏘 항공이 개발했습니다. 엔진, 레이더, 무장 모두 프랑스산입니다. 라팔은 4.5세대 전투기입니다. 4.5세대란 무엇입니까? 4세대 전투기보다 월등히 발전했지만 5세대 스텔스는 아닌 전투기입니다. 레이더와 무장이 최신형입니다. 라팔은 다목적 능력이 뛰어납니다. 공대공, 공대지, 핵무기 투하까지 가능합니다. 프랑스는 라팔에 자체 개발한 소형 핵미사일을 장착합니다. 위력은 히로시마 원폭의 20배입니다. 프랑스는 라팔을 전 세계에 수출했습니다. 이집트, 인도, 카타르, 그리스, 크로아티아가 구매했습니다. 특히 인도는 36대를 도입했습니다. 대당 가격은 약 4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2025년 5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이 공중전을 벌였습니다. 파키스탄은 중국산 J-20C 전투기로 인도 라팔 3대를 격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장에서 라팔 잔해가 발견되었습니다. 라팔의 첫 실전 손실이었습니다. 프랑스는 현재 6세대 전투기를 개발 중입니다. 이름은 FCAS입니다. 독일과 공동 개발합니다. 2040년 배치가 목표입니다. 6위는 한국입니다. 대한민국 공군은 총 380대의 전투기를 운용합니다. 북한은 500대를 보유했지만 대부분 구형입니다. 한국 공군 전투기 320대는 북한 전체 전투기보다 성능이 압도적으로 앞섭니다. 한국은 F-35A를 약 40대 보유했습니다. 2028년까지 20대를 추가 도입합니다. 총 60대 체제가 됩니다. F-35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습니다. 북한 레이더는 F-35를 새인지 전투기인지 구분하지 못합니다. 한국은 F-35로 북한 핵시설과 미사일 기지를 은밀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F-15K 59대도 운용합니다. 대구 제11 전투비행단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갖췄습니다. 2034년까지 미 공군 F-15EX 사양으로 개량됩니다. KF-16은 160대를 운용합니다. 한국 공군에서 가장 많은 기종입니다. 현재 미 공군 F-16V 바이퍼 사양으로 개량 중입니다. 개량 후에는 북한 전투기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를 개발했습니다. 2025년부터 전역화가 시작됩니다. 2028년까지 120대를 생산합니다. 4.5세대 전투기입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1.83입니다. 한국은 북한보다 전투기 수는 적지만 질적으로는 압도합니다. 북한이 러시아에서 신형 전투기를 도입해도 한국 공군은 여전히 우위를 유지합니다. 5위는 영국입니다. 영국 왕립공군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독립된 공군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배틀 오브 브리튼으로 유명합니다. 독일 공군의 대공습을 막아냈습니다. 스핏파이어 전투기가 런던을 지켰습니다. 현재 영국 공군은 유로파이터 타이푼 137대를 운용합니다. 타이푼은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이 공동 개발했습니다. 4.5세대 전투기입니다. 최고속도 마하 2.0, 초음속 순항 능력을 갖췄습니다. 영국은 F-35B도 운용합니다. 현재 38대를 보유했고 최종 138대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F-35B는 수직 이착륙형입니다. 항공모함에서 운용 가능합니다. 영국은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 두 척을 보유했습니다. 이 항공모함에 F-35B가 탑재됩니다. 영국은 미국 외에 정규 항공모함과 스텔스 전투기를 함께 운영하는 유일한 국가입니다. 영국도 6세대 전투기를 개발 중입니다. 이름은 템페스트입니다. 정식 명칭은 GCAP입니다. 독일과 공동 개발합니다. 2035년 배치가 목표입니다. 7위부터 5위까지 이들은 모두 독자적인 전투기 개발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미국 외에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는 국가들입니다.
4위부터 2위, 이제 공군 최강국들입니다. 4위는 인도입니다. 인도 공군은 약 600대의 전투기를 보유했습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전투기를 운용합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북한 다음입니다. 인도의 주력 전투기는 수호이 30 MKI입니다. 270대를 운용합니다. 러시아산 전투기입니다. 인도는 이 전투기를 자국에서 라이선스 생산합니다. 힌두스탄 항공이 나시크 공장에서 조립합니다. 30 MKI는 4세대 전투기입니다. 최고속도 마하 2.0, 작전 반경 1500km입니다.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합니다. 인도는 이 전투기로 중국과 파키스탄에 대응합니다. 인도는 프랑스 라팔도 36대 보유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5월 인도와 파키스탄 공중전에서 라팔이 격추되었습니다. 파키스탄 J-10C가 중국산 PL-15 장거리 미사일로 격추했습니다. 인도 공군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인도는 러시아 수호이 57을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러시아는 인도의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을 제안했습니다. 인도는 자국산 5세대 전투기 AMCA도 개발 중입니다. 인도 공군의 목표는 42개 비행대입니다. 현재는 31개만 운용합니다. 전투기가 약 400대 부족합니다. 인도는 중국과 파키스탄을 동시에 상대해야 합니다. 공군력 확충이 시급합니다. 3위는 중국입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은 J-20 스텔스 전투기를 300대 이상 운용합니다. 연간 120대를 생산합니다. 미국 F-35 생산 속도를 넘어섰습니다. J-20은 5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청두항공이 개발했습니다. 2017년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미국 F-22, F-35 다음으로 세계 세 번째입니다. J-20은 별명이 마이티 드래곤입니다. 강력한 용이라는 뜻입니다. 전장 20m, 날개 폭 13m입니다. 최고속도 마하 2.2, 작전 반경 2000km입니다. 장거리 미사일 6발을 내부에 탑재합니다. 중국은 J-20S 복저형도 개발했습니다. 세계 최초 복저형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뒷자리 조종사가 무인 전투기를 지휘합니다. 한 대의 J-20S가 여러 대의 드론을 통제합니다. 중국은 J-35도 양산 중입니다. 미국 F-35에 대응하는 중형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해군용과 공군용을 동시에 생산합니다. 2030년까지 500대 이상 배치될 전망입니다. 중국의 스텔스 전투기는 2030년 1000대를 넘을 것입니다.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스텔스 전투기보다 많습니다. 중국은 한국, 일본, 대만을 압도하는 공군력을 구축했습니다. 2025년 7월 중국 J-22 한반도 주변을 초계 비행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레이더가 포착하지 못했습니다. 스텔스 성능이 입증되었습니다. 동북아시아 공중 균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2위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항공우주군은 수호이 57을 운용합니다. 약 20에서 30대입니다. 2028년까지 76대를 주문했습니다. 러시아 최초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수호이 57은 나토 보고명이 펠론입니다. 흉악범이라는 뜻입니다. 2017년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되었습니다. 러시아는 57을 우크라이나 후방 깊숙이 투입합니다. 키이우에서 100km 서쪽 지토미르까지 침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방공망이 탐지하지 못했습니다. 스텔스 성능을 살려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2023년 1월 수호이 57이 R-37 미사일로 우크라이나 수호이 27을 격추했습니다. 5세대 전투기 최초의 공대공 격추 전과입니다. 하지만 논란도 있습니다. 2024년 6월 우크라이나 드론이 러시아 악투빈스크 기지를 공격했습니다. 중이던 수호이 57 한 대가 손상되었습니다. 전선에서 600km 떨어진 후방기지였습니다. 러시아군에게는 자존심 손상이었습니다. 러시아는 수호이 57을 해외에 수출했습니다. 2025년 11월 알제리에 두 대를 인도했습니다. 최초의 수출 사례입니다. 인도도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러시아는 수호이 35S, 수호이 30SM도 대량 운용합니다. 4세대 개량형 전투기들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주력으로 활동합니다. 러시아 공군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1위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압도적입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미국은 전투기 1790대를 보유했습니다. 2025년 기준입니다. 중국 1212대, 러시아 833대를 크게 앞섭니다. 미국은 육군, 해군, 해병대가 각각 독립된 항공전력을 운영합니다. 미 공군만으로도 세계 1위이지만 미 해군 항공대만으로도 세계 2위입니다. 미 해병대 항공대만으로도 세계 10위권입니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 미국은 F-22 랩터 195대를 생산했습니다. 현재 약 185대를 운영합니다. 세계 최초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2006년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F-22는 최고속도 마하 2.25, 작전 반경 3000km입니다. 슈퍼크루즈 능력이 있습니다. 애프터버너 없이 초음속 비행합니다. 스텔스 성능은 금속 구슬 수준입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이 극도로 작습니다. F-22는 수출이 금지되었습니다. 미국만 보유할 수 있습니다. 대당 가격은 약 2천억 원입니다. 세계 최다 생산 5세대 전투기입니다. F-35A, F-35B, F-35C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F-35는 수출이 허가되었습니다. 한국 40대, 일본 147대를 도입합니다. 영국, 이탈리아, 호주, 이스라엘도 운영합니다. 2025년 3월 트럼프 대통령이 6세대 전투기 개발을 발표했습니다. 보잉이 개발사로 선정되었습니다. 2030년대 중반 실전 배치 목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까지 만들어진 것 중 가장 발전되고 가장 치명적인 전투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험용 버전은 거의 5년 동안 비밀리에 비행했습니다. F-47은 반자율 드론 전투기와 편대를 이룰 예정입니다. 스텔스 폭격기. 미국은 B-2 스텔스 폭격기를 운용합니다. 대당 가격 20억 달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항공기입니다. 공중급유로 최대 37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B-2는 레이더 반사 면적이 작은 새 수준입니다. 적외선, 음향, 레이더 신호를 모두 줄입니다. 스텔스 도료는 극비 사항입니다. 백악관 고위급 인사도 접근할 수 없습니다. 2025년 6월 미국은 B-2로 이란 핵시설을 타격했습니다. B-2 7대와 전투기, 급유기 125대가 투입되었습니다. 이란은 전의를 상실했습니다. 미국은 B-21 레이더도 개발했습니다. 2023년 11월 첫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2026년부터 2027년 실전 배치 예정입니다. B-21은 디지털 폭격기로 불립니다. 인공지능이 탑재되었습니다. B-2보다 스텔스 성능이 월등합니다. 무인 조종도 가능합니다. B-21은 100대를 생산합니다. 대당 가격은 약 9천억 원입니다. B-2보다 4분의 1 저렴합니다. 미국은 향후 30년간 2,300억 달러를 투자합니다. 약 300조 원입니다. 미국의 공군력의 의미, 단순히 숫자가 많은 것이 아닙니다. 기술 수준이 다릅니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1000대 이상 운영합니다. 6세대 전투기를 개발 중입니다. 스텔스 폭격기를 100대 이상 배치합니다. 미국은 전 세계 어디든 타격할 수 있습니다. 공중급유 네트워크가 완벽합니다. 정찰위성, 조기 경보기, 전자전기가 통합되었습니다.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입니다. 중국이 J-20 300대를 자랑해도 미국은 F-22와 F-35를 1000대 이상 운영합니다. 러시아가 수호이 57을 개발해도 미국은 이미 6세대 전투기를 시험 비행합니다. 이것이 미국이 1위인 이유입니다. 격차를 좁히기 어렵습니다. 미국의 공군력은 당분간 세계 1위를 유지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2026년 공군력 탑10을 마칩니다.